안녕하세요 여러분, 큐큐입니다. 큐큐. 오늘 한 주가 또 지나서 정산을 하러 왔습니다. 오랜만에 현금생활 이렇게 좀 제대로 해보려고 하니까 조금 내가 그 전에 무슨 말 했었지? 이거 <laughs> 남기면서 무슨 말 했더라? <laughs> 다시 돌아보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에 가계부를 좀 점검을 먼저 해볼게요. 이번 주에 제가 원래 더 많이 남기고 싶었는데 생각하지 못했던 지출이 조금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다 쓴 건 아니지만 비상금도 조금 건드렸고 그래서 남은 금액이 한 2,000원 정도밖에 안 돼요. 월요일에는 쿠팡 쿠페이, 제가 지금 쿠팡 이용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9,900원이 나갔는데 이거는 이제 월 예산에서 나가는 거라 뭐 크게 상관은 없었고요. 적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호박전이랑 이런 게 먹고 싶어가지고 호박을 하나 사러 갔다가 막 음료수도 사고 닭가슴살도 사고 소금도 좀 떨어졌었어요. 그래서 꼭 필요한 거는 요거 정도였는데 다른 거를 막 좀 더 많이 사가지고 생각보다 지출이 조금 더 있었죠. 그래서 10,400원 썼고요. 이제 점심 도시락, 저녁밥은 이제 집에서 해 먹어가지고 커피도 안 사 먹었고 10,400원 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<laughs> 이때도 이제 점심 도시락이랑 저녁 집밥 먹었는데 제가 이번 주간에 생리를 하려고 그랬는지 단 게 너무 땡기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빵도 사 먹고 CU 가서 탄산도 사 먹고 또 간식도 사 먹고 해가지고 이날도 원래 요거 예산에 없었던 간식이 예산에 없었는데 7,500원을 또 썼죠. 그리고 나서 이날에는 좀 늦잠을 잤습니다. 늦잠을 자가지고 점심을 도시락을 실패했어요. 가는 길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묵은지 김밥을 또 샀습니다. 그래서 김밥이 5,600원이었고 그다음에 <laughs> 이때도 떡갈비? 콩 떡갈비가 이 두 팩을 할인을 하더라고요. 두 팩, 거의 1인분이기는 한데 1인분 두 개를 이렇게 소분을 해가지고 팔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리고 참고로 저희 주변에 마트가 없어서 편의점이 그 마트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웬만한 식재료 다 마트에 팔아요. 좀 그런 좀 특수한 <laughs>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차를 가지고 나가면은 마트 볼 수 있는 큰 마트들이 옆에 있기는 한데 저는 운전을 하지 않으니까 걸어가야 되는데 걸어서 살 장을 볼 수 있을 만한 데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 그 단지에 사시는 분들은 거의 여기 <laughs> 많이 애용을 해요. <laughs> 그리고 아니면 쿠팡 시키거나.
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쿠팡은 유지를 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 아무튼 그리고 제가 제일 또 좋아하는 게 치즈 스트링인데, 여기에 지금 너무 빠져가지고 지금 이거를 계속 먹고 있어요. 치즈 스트링 너무 맛있고 제가 좋아하는 양배추, 저 양배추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다 좋아하는 것만 샀습니다. 그리고 밥하기 조금 귀찮아가지고 햇반을 샀든, 그래서 이렇게 마트를 봐서 24,700원을 좀 샀습니다. 그리고 초콜릿도 좀 샀죠. 그래서 아무튼 단 게 계속 땡겼어요. 그래서 왜 이렇게 단 게 땡기지 했는데 어저께 이제 생리가 시작이 됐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바디 샴푸가 완전 똑 떨어져가지고 이거는 저희 이제 주간 예산에선 포함되지 않았지만 월 예산에서 써가지고 8,800원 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또 간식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간식을 안 먹으려 했는데 이번 주 내내 간식을 먹었죠. 그래서 파운드 케이크랑 에그타르트 해서 6,800원. 여기 맛있더라고요. 저희 그 편집샵 옆에 작은 이런 디저트 가게가 있는데 여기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섬김비를 지난주에 35,000원 딱 잡았잖아요. 그런데 제가 저희 교회가 이번 주에 오픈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 이제 막 그런 밥이랑 뭐 이렇게 애프터눈 파티로 개업 예배 이런 거를 좀 했거든요. 개업 파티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교회 오픈할 때 뭔가 작은 선물 섬기고 싶은 그런 거 해서 제가 이제 수박을 섬겼습니다. 근데 딱 수박 가격이 35,000원인 거예요. 되게 좋았던 게 저의 섬김비 영역이 있었잖아요. 아, 수박 딱 이 금액일 것 같은데 요거 딱 그 금액이면 좋겠다라고 했더니 이제 제가 이제 그래도 수박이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맛없을까봐 직접 통통 두드리고 가는데 거기 수박 가게를 갔어요. 수박이 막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갔는데 수박이 너무 큰 거밖에 없는 거예요. 진짜 너무 큰 거. 저 진짜 진짜 이만한 수박 처음 봤어요. 진짜 무슨 막 강아지만 해. 진짜 너무 컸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들고 가지 했는데 그냥 택시 타고 가야겠다 라고 했는데 마침 수박 배송을 해주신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딱 주소를 썼는데 제가 여기는 이제 마포구였고 제가 있는 곳은 용산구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이 구가 용산구야? 이러시는 거예요. 근데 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집 앞까지 이거 배송을 해주셨고, 그래서 제가 그렇게 큰 수박은 처음 잘라봐가지고 제가 수박을 이렇게 이게 이제 손님들한테 내는 거라 예쁘게 썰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막 유튜브에도 찾아보고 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댕강댕강댕강 이렇게 썰면 될 줄 알았거든요. 왜냐면 저는 이렇게 맨날 작은 수박 그냥 제가 막 잘라먹고 했으니까. 근데 그 수준이 아닌 거예요. 그냥 반 자르는 것도 너무 이게 커가지고 제 칼이 조금 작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수박을 너무나도 우습게 봤구나 하면서 제가 그 수박을 자르면서 절로 겸손해졌다고 해야 되나? 처음에는 이렇게 예쁘게 썰려고 이렇게 그 수박 손잡이 있는 그런 이런 모양이랑 막 이렇게 여기 수박 여기만 남겨놓고 이렇게 딱 잡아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걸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게 절대 이쁘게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반통을 진짜 엉망진창으로 잘라놓은 거죠. 그래가지고 아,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제가 아, 주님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반통밖에 안 남았어요. 만약에 이거 다 실패하면 저 내일 또 이거 아침부터 이거 해야 되니까 주님 이거 반통을 제가 겸손하게 깍둑썰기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깍둑썰기라도 그냥 먹을 수 있게만 해주세요 해갖고 이제 깍둑깍둑깍둑으로 썰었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균일하게 이쁘게 안 돼가지고 어떡하지 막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었지만 어떡하기는 그냥 먹어야지 뭐 어떡해. 은혜의 코팅이 이미 되어 있으니까 이제 맛있게 드시겠지. 아무도 이 수박 모양에 대해서 보지 않도록. <laughs> 근데 진짜 감사했던 게 수박이 되게 빨갰어요. 빨갛고 예뻐가지고 거기에 그 음식들이랑 잘 이렇게 어우러져서 모양은 크게 신경이 안 쓰이는, 네, 그렇답니다. 그래서 정말 주님의 은혜로 또 예쁘게 그 파티에 섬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, 토요일에는 이것도 이제 섬김비인데 엄마 잇몸에 좀 자극 없는 그런 칫솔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셔가지고 저보고 대신 주문을 해달라고 했는데 그냥 제가 엄마한테 선물로 드렸습니다. 제가 이제 헌금은 공개를 하지 않으려고 해요. 왜냐면 공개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이제 기도 중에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 헌금을 매달 하기는 하지만 공개를 하지 않을 거고요. 앞으로는 그냥 헌금을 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11조를 매주 하고 있어가지고 11조랑 헌금에 대해서는 여기다 쓰지 않겠습니다. 이날 커피 섬김을 또 했는데 제가 쿠팡이츠를 쓰고 있잖아요. 그런데 또 어떤 분이 저한테 쿠팡 그 뭐죠? 쿠팡 사용권? 쿠팡 쿠폰을 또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하죠. 바닐라 라떼만 먹는 거를 또 아시고 바닐라 라떼 그걸 또 섬겨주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한테 그거를 또 주셨답니다. 그래가지고 거기서 제가 커피 사 먹기도 했고 남은 비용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커피를 저희 교회 자매님들하고 같이 나눠 먹었어요. 뭐지? 16,210원 썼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생리를 긴급으로 제가 <laughs> 해가지고 생리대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생리대를 샀습니다. 그리고 오는 길에 또 과자랑 이 간식들을 좀 사 먹었습니다. 네, 이거 엄마가 보면 또 뭐라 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25,410원을 썼고요. 그래서 지출 총 합계가 따다다닥 그 월간 뭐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예산 중에서 썼던 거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주간 예산이 14만 5천 원이었는데 제가 14만 2,759원을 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잔액이 한 2,241원이 남았는데 제가 그 동전 같은 거는 다 이제 버리고, 아, 버리는 게 아니라 따로 모으고 그냥 이 현금 지폐만 바인더에 저축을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2,000원만 저축을 할 겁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제 피드백을 좀 해보자면은 챌린지 성과 아주 잘했어요. 아주 잘했고 정말 큐큐 잘했어 이렇게 칭찬을 해주고 싶네요. 왜냐면은 제가 진짜 빠르게 점심을 준비할 수 있는 메뉴를 막 찾아가지고 도시락을 거의 매일 싸갔죠. 하루 빼고. 그날 이제 김밥을 먹었으니까. 근데 이제 챌린지 중에 당근마켓에 5개 이상 업로드 하는 거를 못했어요. 까먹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건 이번 주에 다시 할 거고, 그렇지만 도시락 싸서 간 거 아주 잘했다. 대신에 아쉬운 점은 간식을 이번 주 이제 생리 직전이라는 이제 핑계로 간식을 너무 많이 먹었다. 많이 사 먹었다. 그리고 당근마켓 못했다. 다시 하면 되니깐요. 그래서 이제 군것질을 좀 줄여야 돼요. 그래서 좀 차 마시는 걸로 바꿔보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<laughs> 2,000원 남았어요. 2,000원. 요거를 저의 월간 저축 바인더에다가 저축을 해볼 건데 8월에는 저축을 못했네요, 제가. 그래서 2,000원 여기다가 넣을 거고요. 다 이번 주가 이제 마지막 주니까 마지막 주에는 조금 더 많이 남기고 당근도 조금 해가지고 여기다가 더 채워 넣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8월이 긍정의 달이거든요. 제가 이제 정했잖아요. 긍정의 달. 그래서 아주 긍정적으로 <laughs> 생각을 하면서 또 제가 지금 감사 챌린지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아주 감사를 하면서 또 주님 또 이렇게 기도하면서 또 한 주를 살아봐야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또 예산을 짜봐야겠죠? 제가 그 전에 그리고 위시 리스트가 생겼어요. 그래서 이거를 미리 조금 모아보려고 하는데 가장 빨리 사고 싶은 순서대로 이거는 화장품이 지금 쓰는 게 있기는 해요. 있기는 한데 요거를 사고 싶어요. 그런데 거의 7만 원 가까이 되는 비용이라, 근데 제가 좀 알아보니까 할인을 하면은 5만 원 안으로 좀 살 수 있는 그 할인 기간이 있기는 하더라고요. 쿠팡에서. 그래가지고 요거를 조금 노려보는 거 해서 요거 좀 모아볼 거고, 그다음에 제가 지금 유선 마이크를 쓰고 있어요. 유선 핀 마이크를 쓰고 있는데 이 줄이 자꾸 걸리적거려가지고 무선 마이크를 좀 사고 싶더라고요. 근데 한 3, 4만 원대도 있기는 있어요. 그런데 지금도 사면 살 수는 있는데 그래도 좀 모아서 좋은 거 그냥 사자 싶어가지고 요것도 모아볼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집에 식물을 하나를 키우고 싶은데 제가 볼 때 저는 수경식물만 좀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. 화분 자체를 키우는 거는 조금 힘들어서 수경식물은 진짜 그냥 막 물만 채워놓으면 진짜 잘 자라거든요. 그리고 제가 그 저희 편집샵에도 8년 키운 수경식물이 있어요. 해피트리라고. 그래가지고 그냥 물에 담궈만 놓으면 되고, 제가 몇 달 그때 외국 나가서 왔을 때도 걔 혼자 살아남았어요. 그래갖고 여전히 지금 거의 불사식이라고 해야 되나? 불사식이죠. 불사식. 불사식이 하나가 있는데, 그래서 집에도 그거를 하나 좀 키우고 싶다. 그래가지고 제가 화분이 하나 편집샵에 큰 게 예전에 쓰던 게 있어가지고 유리 화분이, 그래서 그거 집에다 들고 와서 좀 집을 좀 싱그럽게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, 요거는 제가 찾아본 거는 쿠팡에서는 15,000원짜리인데 이거 말고 그냥 이런 짜잘한 오늘 같은 2,000원 이런 거 모아가지고 당근에서 이거 당근에 있으면은 한 5,000원대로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. 그래서 5,000원대 있으면은 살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wishlist 먼저 정해놨고, 이 wishlist를 위한 저축 페이지라고 해야 되나? 저축 속지? 이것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래가지고 마지막 주 8월 25일부터 31일까지의 저의 생활비 예산을 한번 다시 짜볼게요. 일단은 식비 제가 지난주에 조금 타이트하게 잡은 것 같긴 한데 그러면은 1,000원씩 더 올려보겠습니다. 식비를 11,000원으로 해가지고 주 7일이죠. 그러면은 77,000원. 간식을 제가 줄이고 싶긴 한데 원래대로라면 제가 5,000원에 커피값이 있잖아요. 원래대로라면. 그래서 그거를 4번 정도 항상 먹었었죠. 2만 원이 커피값으로 원래는 책정이 돼 있었는데 안 쓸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섬김비는 제가 이거 이제 기도하면서 조금 하는데 이번 주엔 3만 원 해보겠습니다. 이번 주에 3만 원 해보고요. 그리고 나 뭐 또 필요한 게 있나? 아, 저 책을 좀 사고 싶어요. 책. 근데 이거는 이제 월간 예산에 있는 거. 책을 지금 사고 싶은 게 조금 많이 있어요. 근데 거의 중고로 사면 반값에 살 수가 있거든요. 알라딘 온라인으로 제가 거의 구매를 하는데 근데 좀 많아요. 그래가지고 5만 원 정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책은 이거는 이제 월간 예산에서 뽑아서 쓸 거고, 또 하나가 그냥 비상금은 항상 여분으로 10,000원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헌금인데, 헌금과 11조인데 이거는 이제 주일에 알 수 있어요. 제가 매주 바뀌기 때문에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거는 헌금과 주일 이거는 공개를 안 할 거지만 저는 요거를 계속해서 높여가고 싶습니다. 그 예산에는 책정이 되어 있다는 거. 그래서 원래는 일요일을 시작으로 예산을 짜고 싶기는 하거든요. 남은 걸 드리는 느낌이어가지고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걸로 하기는 해요. 근데 이제 이 요거 이 다이어리 구성이 일요일부터 시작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월요일, 일요일이 마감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공유는 드리지만 사실은 저는 이제 일요일부터 시작을 하기는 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좀 공유를 해보고, 그러니까 이게 뭐 이건 이제 기록용이니까 어차피 날짜만 맞으면, 날짜랑 금액만 맞으면 되잖아요. 얘네들만 계산하면 되니까 B 77,000원, 식비 77,000원, 그 다음에 간식비 20,000원, 그 다음에 섬김비 30,000원, 그 다음에 비상금 10,000원 하면은 요거는 13만 7,000원이고요. 투자금이죠. 저의 투자금, 이제 심는 금액, 심는 금액, 심는 금액까지 하면은, 이 섬김비까지 이렇게 같이 해야겠다. 그럼 빵원이고 생활비, 그 다음에 이제 심는 비용. 킹덤 청지기에서는 요거를 같이 하는 그 파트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조금 낯서실 텐데, 그래서 요거는 더하기 더하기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생활은 이 안에서 해볼 겁니다. 그리고 이번 챌린지는 당근마켓 업로드하고 거래해서 용돈 벌기 할 거고, 당연히 식비도 특히 간식, 현금으로 사용할 거는 10,000원이랑 간식비 20,000원 정도? 그러면은 30,000원 정도 예산으로 잡으면 되겠죠? 그리고 섬김비는 제가 현금으로 들고 다니려고 합니다. 그래서 30,000원은 비상금 10,000원, 10,000원, 30,000원, 그 다음에 간식비 20,000원은 5,000원짜리 하나랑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. 15,000원은 1,000원짜리로 해가지고 1,000원짜리들인데, 이렇게 하는 이유가 거스름돈 없는 경우가 또 많이 있기도 하고 해가지고 좀 작은 범위로 들고 다녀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이렇게 섬김비로 30,000원. 가끔 이 현금으로 들고 다니는 게 섬김비가 이렇게 뭐 친구들한테 사주고 뭐 그런 걸 수도 있지만, 뭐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뭐 폐지 줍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뭐 이렇게 뭐 사드릴 수도 있고, 아니면 이렇게 돈을 드릴 수도 있고 해가지고 킹덤 인베스트먼트에 30,000원 넣고요. 그 다음에 간식비 간식비에다가 2만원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2만원 이렇게 체크를 해보고, 그 비상금이 이렇게 또 10,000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래서 비상금 10,000원. 그러면은 또 한 주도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wishlist 모을 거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또 잘 아껴서 해보시길 바라고요. 네, 가계부 구매하신 분들은 톡방에 들어와서 또 인증해 주시고 여러 가지 이야기 그냥 편하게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